안녕하세요, 날자파리입니다. 오늘은 마이오벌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 회 백칠십팔 점 이 그램 섭취 시 단백질 오십 그램, 탄수화물 구십 그램, 지방 십육 그램, 당류 육십일 그램. 단백질과 탄수화물의 비율은 일 대 일 점 팔. 제품의 단백질 함량은 이십팔 퍼센트, 탄수화물 함량은 오십일 퍼센트, 당류 함량은 삼십사 퍼센트. 당류 함량이 단백질보다 높습니다. 탄수화물에서 당류 비중이 무려 육십팔 퍼센트. 어떤 재료를 사용했길래 당류 함량이 이렇게 높을까요? 어쨌든 이 제품은 굉장히 달고 맛있을 겁니다. 상세 페이지에 있는 원재료 표기입니다. 제품 라벨과 차이가 있습니다. 왼쪽이 쇼핑몰 화면, 오른쪽이 제품 라벨입니다. 라벨에서 보이는 락타아제, 더블유피아이, 정제소금, 합성 착향료가 쇼핑몰 상세 페이지에서는 생략됐습니다. 영상에서는 제품 라벨을 기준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제품 라벨의 내용이 잘못됐다면 과태료 부과 대상입니다. 단백질은 더블유피씨, 탄수화물은 포도당, 말토덱스트린, 그 외에 코코넛 밀크 분말, 코코아 분말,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 글루타민, 천연 착향료, 비씨에이에이, 락타아제, 더블유피아이, 정제소금, 합성 착향료, 더블유피에이치, 엠피씨, 고구마 전분, 귀리 분말, 귀리 식이섬유, 아마씨 분말, 티로신, 프로테아제, 산화아연, 구연산 칼륨, 알라닌, 인공감미료, 비타민씨, 비타민 A, 비타민 디쓰리, 비타민 비식스, 비타민 비트웰브가 사용됐습니다. 여러가지 단백질 재료가 사용됐지만 주재료는 더블유피씨입니다. 제품의 당류 함량은 삼십사 퍼센트, 탄수화물에서 당류의 비중은 육십팔 퍼센트. 당류 함량이 이렇게 높은 이유는 포도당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결정 포도당은 식품의 단맛을 내기 위해 사용하는 감미료입니다. 그런데 이 제품에는 탄수화물의 재료로 가장 많이 사용됐습니다. 포도당 다음으로 많이 사용된 탄수화물의 재료는 말토덱스트린. 포도당과 말토덱스트린에 대해서는 제가 십 년 전부터 이야기해왔습니다. 이제는 보충제 소비자들이 저보다 더 잘 아실 겁니다. 마이오벌크에 사용된 재료와 영양 성분표를 보면 전형적인 저가형 게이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블유피에이치를 가수분해 분리유청 단백질이라고 표시했는데 가수분해 유청 단백질입니다. 가수분해를 하면 유당, 콜레스테롤이 제거되는 것처럼 설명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고급 탄수화물이라고 합니다. 이 제품의 탄수화물 주재료는 포도당, 말토덱스트린, 귀리, 오트, 통밀 등의 고급 탄수화물 포함이라고 했는데 귀리는 오트죠. 통밀은 원재료 표기 없습니다. 아무튼 착향료보다 적게 들어간 재료를 특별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이 점 이칠 킬로그램에 육만 구천오백 원, 일 킬로그램당 삼만 원. 퀄리티와 가성비가 어떤지 소비자 여러분이 직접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소비자는 원재료 표기, 영양 성분표를 확인하고 제품에 대해 정확히 파악하자. 소비자를 위해 제품 설명을 정직, 정확하게 하는 것이 좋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